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당뇨생활 야수입니다. 이 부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건 마음가짐에 대한 얘기를 말씀드릴 텐데요. 마음가짐에 대해서 또 저는 항상 마음가짐을 말씀드리잖아요. 저는 진짜 당뇨가 걸리신 분들 이 저한테 여쭤보시면 항상 드리는 말씀, 똑같이 드리는 말씀은, 자, 당뇨에 걸리셨습니까? 이 당뇨에 뭐가 좋다고 들으셨어요? 여주랑 뭐라고 돼지 감자 뭐시기 뭐시기 이런 거 많이 얘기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그런 거 챙겨 드시지 마시고 당뇨에 나쁘다라는 거나 좀 멀리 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저는 진짜 그런 분들 되게 많이 봤어요. 술 드실 거 다 드시고 할 거 다 하시면서 괜찮아, 나 여주 먹는다니까, 여주 먹고 혈당이 아주 좋아졌어, 막 이런 얘기 하시는데 약도 드시고 계시잖아요. 그거 약발일 수 있어요. 처음에 당뇨 걸리신 분들 당화혈색소 결과가 엄청 높게 나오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한 한 달 만에 막 막 육 점대 오 점대로 떨어졌다고 막, 아, 이제 다 나섰어 막 이렇게 호들갑 떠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어, 여러분, 약발입니다. 약발. 절대 췌장이 좋아지신 게 아닙니다. 자꾸 췌장이 좋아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췌장이 좋아지는 일은 없다라는 거예요. 췌장이 견딜 수 있는 그 임계점을 넘어가신 분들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부러졌다랄까? 저도 마찬가지고 이제 부러진 사람들이에요. 뭐 여주 먹는다고 이 부러진 게 다시 이렇게 되겠냐 이거죠. 그런 일은 없을 거라 이거죠. 인슐린 펌프 이런 거 달지 않는 이상 뭐 그렇다면 더 나빠지는 걸 막아야 되는 거예요. 췌장에 좋다라는 거를 드실 게 아니고 더 나빠지는 거를 이제 주입을 이제 그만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도 실제로 혈당이 좋아지잖아요. 그 이유는 췌장이 좋아진 게 아니고 여러분들의 습관이 좋아지신 거예요. 건강해진 생활의 결과물로서 혈당이 조금 안정되진 거지, 생활이 또 나빠지시잖아요. 그럼 또 그냥 그대로예요. 건강한 생활을 하고 계시니까 혈당이 안정이 된 거지, 초반에 치료를 잘해서 난 이제 괜찮아졌어, 이런 일은 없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 치료받기 시작하신 다음에 혈당 좋아졌다라고 해갖고 나 이제 혈당 괜찮아졌어 이런 식으로 절대 안심하지 마시고, 약을 먹거나 뭐 이러는 부분에 대해서도 스스로 판단하시지 말고 병원에서 주면 먹고, 병원에서 좀 하지 말라는 건 좀 하지 않고 좀 하라는 건 좀 하고 운동 같은 거 이렇게 하면서 너무 스스로 뭐 민간요법의 선구자가 돼갖고 뭔가를 막 만들어 가시려고 하시지 말고, 의사 선생님이 저보다는 더 많은 환자를 만나봤고 저보다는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계시다라는 그건 너무 당연하잖아요. 내 친구가 박사야 박사, 걔가 그러는데 어쩌고 저쩌고 그런 얘기보다 의사 선생님하고 대화를 많이 하시길 권장드리는 편이고요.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저는 마녀가 있어서 아내가 열심히 관리를 해주는 덕분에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는 거지, 저도 좀 고집이 센 편이고 하기 때문에 말 안 듣고 그랬을 수도 있어요. 우리 마녀하고 저하고의 관계는 어, 해! 오, 알았어.
이런 관계가 되다 보니까 잘 열심히 유지가 되고 있는 건데, 여러분들도 꼭 아내가 아니어도 주변에 친한 친구, 아니면 뭐 장인어른하고 사위가 될 수도 있고, 동병상련이라 그러지, 같은 처지에 있으신 분들끼리 유대를 만드셔서 이번에 명절 때 많이 드시지 마세요. 그러면 아이 자네나 많이 들지 말게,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해갖고 관리를 좀 하셔도 되고요. 러닝메이트라 그러죠. 당뇨라는 건 오래 가잖아요. 그 오래 가는 거를 같이 할 수 있게 하나의 목표를 두고 서로 도와가면서 응원해가면서 그런 동료, 너 너의 동료가 되어라, 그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재밌게 힘들지 않게 스트레스 받지 않으면서 이렇게 관리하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혈당 관리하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혈당 관리가 안 되니까 또 스트레스 받고, 그래서 뭐 다른 일도 안 되고 뭐 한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혈당 관리를 하기 위해 태어난 건 아니잖아요. 행복하게 살기 위해 태어난 거지. 근데 당뇨가 심해져서 합병증이 생기면 행복하게 살기 힘들기 때문에 이걸 관리하려는 거지, 혈당 관리가 안 된다고 너무 막 처지고 뭐 아무것도 못 하겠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마음을 조금 스트레스 받지 않으시면서 혈당 관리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잘 찾으셔서 올 한 해 오 점 칠 이하로 이렇게 내려가시는 분들이 속출을 하셔서 답글 많이 달아주시는 그런 상황이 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진짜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 건강 절대 믿지 마시고요. 항상 조심하시고, 모든 일에는 전조가 있거든요. 어떤 신호가 올 거예요. 그 신호 무시하지 마시고 큰 병원 가보시고, 그렇게 해서 아주 큰 질병 없이, 뭐 벌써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당뇨라는 거. 이거 질질 끌고 유병장수 백 세, 이백 세 한번 살아보자고요. 이 영상 한번 다 보시고 신년 계획 잡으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랍니다.